안녕하십니까. 하루 지난 뉴스입니다. 오늘은 11월 30일 주요 핵심 이슈들을 빠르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1. 쿠팡에서 무려 3370만 개의 계정 정보가 무단 유출된 사실이 밝혀지며 사실상 전국민 규모의 초대형 보안 참사가 발생했습니다. 정부는 즉시 민관합동조사단을 구성해 사고 원인을 분석하고 과기정통부와 개인정보위는 유출 정보의 규모와 경로를 전면 재조사하고 있습니다. 쿠팡은 ISMSP 인증을 두 차례 취득하고도 2021년부터 이어진 사건의 개인정보 사고를 막지 못하며 인증 제도의 실효성 논란이 다시 불거지고 있습니다. 정치권은 기업의 보안 무책임과 정부의 늦장 대응을 동시에 비판하며 쿠팡의 내부자 연루 여부와 정부 감독 실패까지 철저히 검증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소비자들은 정보 유출 사실을 늦게 통보받았다며 강하게 반발하고 피해자 모임과 집단소송 논의까지 시작되며 2차 피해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2. 에어버스 A320 전 세계 리콜 사태가 소프트웨어 급강하 결함 논란 속에 걱정했던 대혼란 없이 빠르게 진정 국면에 들어섰습니다. 유럽 주요 항공사들이 밤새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거의 완료하며 29일 대부분 항공편이 정상 운항을 재개했습니다. 아시아와 중남미 항공사들은 여전히 운항 차질이 이어지고 있지만 대부분 기종은 30일까지 업데이트를 완료할 것으로 예상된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3. IMF가 올해 한국의 달러 기준 명목 GDP가 0.9% 역성장을 기록할 것으로 추산하며 글로벌 비교 기준에서 한국 경제가 제자리 걸음을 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원화 기준 GDP는 증가했지만 원달러 환율이 연평균 1418원까지 오르며 상승분을 상쇄했고 달러 환산 경제 규모는 오히려 줄어드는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IMF는 내년 이후 한국의 명목 GDP가 매년 4%대 성장할 것으로 예상했지만 환율 흐름이 바뀌지 않으면 2조 달러 진입과 1인당 GDP 4만 달러 달성도 지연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전문가들은 환율 상승이 3개월에서 6개월 뒤 물가에 반영된다며 내년 초부터 체감 물가가 더욱 치솟고 저소득층의 실질 소득 감소가 본격화될 것으로 경고했습니다. 고환율은 수입 원자재와 부품 비용을 끌어올려 기업 수익성을 흔들고 중소기업일수록 가격 전가가 어려워 고환율 시대를 전제로 한 새로운 경제정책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4. 수조원 규모의 과징금이 은행권에 사전 통보되면서 자본비율 급락 우려가 커지고 금융당국이 자본규제 완화 검토에 즉각 나서고 있습니다. 홍콩 H지수 ELS 사태에 이어 LTV 담합 의혹까지 대규모 과징금이 연달아 예상되며 은행의 위험가중자산이 급증하고 CET1 비율 하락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금융당국은 과징금 확정 전 위험가중자산 반영을 유예하고 운영 리스크 기간을 단축하는 방안을 검토하며 생산적 금융 위축을 최소화하려는 대응에 나서고 있습니다. 5. 지역 필수 의사제가 첫 해부터 84%를 채우며 예상보다 높은 관심을 보였고 정부는 지역 필수 의료 공백 해소의 첫 성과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강원과 경남 등 4개 지역에서 내과와 외과 응급의학과 전문의 지원이 이어지며 정부가 지원하는 월 400만 원 수당과 지자체 정주 지원에 큰 역할을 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정부는 내년 2개 지역을 추가 선정해 지역 필수의사제를 확대할 계획이며 지역의사제 도입과 함께 장기적인 필수의료 인력 확보 전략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6. 마이데이터 본인 전송 요구권을 전 분야로 확대하는 방안을 두고 개인정보위와 업계가 유출 우려와 정보 권리 논리를 앞세워 정면 충돌하고 있습니다. 기업들은 전송 시스템 구축 비용과 영업비밀 유출 위험을 우려하는 반면 개인정보위는 국민의 데이터 통제권 강화를 위해 전 분야 확대가 필요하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업계와 소비자단체는 전문기관 보안 취약성과 해외 유출 가능성을 제기하며 반발하고 있고 개인정보위는 해외 지정 불가와 감독 강화로 안전성을 확보할 수 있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7. 12월 2일 처리 시한을 앞두고 여야 원내대표가 이재명 대통령표 사업 삭감을 둘러싸고 팽팽하게 맞서며 막판 협상에 돌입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정책펀드와 지역사랑상품권 등 4조 6천억 원 삭감을 요구하고 민주당은 원안 사수를 고수하며 법인세 인상 문제에서도 양측의 입장이 좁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합의가 불발될 경우 민주당의 단독 처리 가능성까지 거론되는 가운데 추경호 의원 영장심사와 대장동 국정조사 등 정치 현안도 협상을 어렵게 만들고 있습니다. 8. 민주당이 대장동 항소 포기 논란과 검사 집단 퇴정 사태 이후 국정조사 추진 쪽으로 기류를 급선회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검사 집단 퇴정 감찰 지시가 강한 파장을 일으키며 검찰 조작 기소 의혹까지 다시 부각되자 국조 필요성을 강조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합의가 안 될 경우 민주당이 절대다수 의석을 바탕으로 단독 국정조사 추진에 들어갈 가능성도 제기되며 정치권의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9. 알렙 보고서에 따르면 지난 1년 동안 북한 연계 APT 공격이 86건이나 발생하며 정부 IT 금융 전 분야가 지속적으로 표적이 되고 있습니다. 라자루스와 김수키 등 북한 조직들은 실제 문서로 위장한 스피어피싱과 AI 기반 악성 문서 제작까지 활용하며 탐지 회피 기술을 한층 고도화했습니다. 정부와 산업계는 메일 샌드박스 다중 인증 등 다층 보안 체계를 강화하며 AI 기반 변종 공격을 실시간으로 분석하는 대응 체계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10. 서울에서 중형 아파트 가격이 중대형보다 비싸지는 역전 현상이 이어지며 평균 가격 차이가 2억 원까지 벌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중형 선호도가 높아진 이유로는 2, 3인 가구 증가, 자금 부담 확대, 최근 아파트의 공간 활용성 개선 등이 지목되고 있습니다. 강남에서는 중형이 중대형보다 비싸지만 강북은 여전히 중대형이 높은 가격을 형성하는 등 지역별 차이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11. 12 3계엄 사태 1년을 앞두고 국민의힘 내부에서 사과 여부와 윤석열 전 대통령과의 결별 문제를 두고 갈등이 다시 커지고 있습니다. 일부 의원들은 분명한 사과와 윤석열 전 대통령과의 선을 긋자고 주장하는 반면 강경 지지층과 일부 지도부는 이를 내란 프레임에 말려대는 행동이라며 반대하고 있습니다. 추경호 전 원내대표의 영장심사와 예산안 처리 시한이 겹치면서 국민의힘 내부의 강경 기류가 더욱 강화되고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12. 한국과 미국이 정상회담 이후 첫 고위급 회담을 열며 공동 팩트시트 이행 논의에 본격적으로 착수했습니다. 양국은 한국의 우라늄 농축과 사용 후 핵연료재 처리 문제를 어떻게 확대할지 논의하기 위한 협상의 틀을 만드는 데 집중할 것으로 보입니다. 핵추진 잠수함 도입과 한미 관세 협상 등도 함께 논의될 가능성이 있으며 정부는 후속 조치를 속도감 있게 추진하겠다는 입장입니다. 13. 내란 특검의 수사 종료가 보름 앞으로 다가오면서 추경호 의원의 영장심사가 수사 성패를 가늠하는 최대 분수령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특검은 추경호 의원이 계엄 해지 표결을 막기 위해 의총 장소를 여러 차례 바꿔 의원들의 본회의장 복귀를 방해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번 영장 심사 결과에 따라 여야의 정국 공방은 더욱 거세질 전망이며 정계 전반에 큰 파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14. 한국은행은 최근 10년간 우리나라 가계부채 증가 속도가 세계에서 두 번째로 빠르다며 민간 소비를 제약하는 구조적 위험을 경고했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가계부채가 급증한 국가 중 민간 소비 비중이 줄어든 사례는 한국이 유일하며 원리금 부담 증가가 소비 위축으로 직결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부동산 가격 상승에도 소비 여력이 늘지 않는 부의 효과가 약한 점, 그리고 높은 원리금 부담이 맞물리며 한국의 소비 둔화가 장기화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15. 더불어 민주당은 3대 특검 수사가 충분하지 않다며 추가 특검 구성 가능성까지 열어두고 향후 대응 방향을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민주당은 내란 전담재판부를 신속히 설치하겠다고 밝히며 12월 3일부터 14일까지를 기억주간으로 지정해 관련 행사와 메시지를 이어가겠다고 했습니다. 내년 지방선거와 보궐선거를 앞두고 민주당은 공천 일정을 앞당겨 늦어도 4월 중순까지 후보 선정을 마무리하겠다는 계획을 내놓았습니다. 16. 여야가 내년도 예산안 협상을 진행했지만 정책펀드와 지역사랑상품권, 대통령실 특수활동비 등 핵심 쟁점에서 이견을 좁히지 못했습니다. 법인세와 교육세 조정 문제에서도 여야 대립이 이어지며 감세 증세를 둘러싼 논쟁이 여전히 평행선을 달리고 있습니다. 검찰의 대장동 재판 항소 포기와 관련한 국정조사 논의에서도 여야는 합의점에 도달하지 못해 협상이 더욱 꼬이는 모양새입니다. 17. 국회 기재위가 배당소득 분리과세 상한을 새로 만들고 50억 원 초과 구간에 최고 30% 세율을 적용하는 개편안을 의결했습니다. 그러나 법인세와 교육세 인상 문제에서는 여야가 끝내 합의점을 찾지 못하며 예산 부수법안 협상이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예산 부수법안이 기한 내 처리되지 않으면 정부 원안이 자동 부의되는 상황이라 여야는 남은 시간을 두고 추가 협상에 나설 전망입니다. 18. 국민의힘이 강원 춘천에서 대규모 집회를 열고 장동혁 대표가 이재명 대통령과 민주당을 조기 퇴장시켜야 한다고 강하게 주장했습니다. 계엄 1년을 앞두고 지도부 사과 요구가 커지자 현장에서는 지도부를 향한 야유와 갈등이 그대로 드러났습니다. 장동혁 대표는 과거 정권 실패를 인정하며 지지층 결집을 호소했고 일부 최고위원은 윤석열 전 대통령 절연 요구를 향해 강한 반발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19. 이언주가 결국 내년 지방선거 불출마를 선언했습니다. 지도부에 남아 이재명 정부를 지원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이언주의 불출마로 민주당 최고위 붕괴 우려는 줄었지만 전현희 김병주 한준호의 사퇴 여부가 새 변수가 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빠르면 내달 1일 최고위원 사퇴가 공식화되고 보궐선거로 지도부가 재정비될 전망입니다. 20. 장경태 의원이 성추행 의혹을 전면 부인하며 이번 사건은 데이트 폭력 사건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고소인은 1년 전 식당에서 장 의원에게 추행을 당했다고 주장했지만 장 의원은 당시 오히려 남자친구의 폭력이 있었다고 반박했습니다. 장 의원은 고소인을 무고죄로 맞고소하겠다고 밝혔고 사건의 본질은 데이트 폭력이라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21. 정부가 복제약 가격을 40%대로 낮추는 약가 개편안을 발표했습니다. 절감된 예산은 혁신신약과 희귀질환 치료제 도입을 빠르게 하는 데 투입됩니다. 하지만 제약업계는 매출 감소로 R&D가 위축돼 신약 개발이 늦어질 수 있다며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22. 국회가 배당소득 50억 원 초과 구간을 신설하고 최고 30% 세율을 적용하는 개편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새 기준은 내년 배당부터 적용되며 세수는 약 1,300억 원 더 줄어들 것으로 전망됩니다.
하지만 법인세 교육세 인상 문제는 여야가 끝내 합의하지 못하며 갈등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2025년 11월 30일의 마감 뉴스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